네, 안녕하세요. 리타티비의 리타입니다. 제가 오늘 할 컨텐츠는요, 버튼 찾기입니다. 제가 저번에 버튼 찾기 했었죠. 불가능한 버튼 찾기. 진짜 솔직히 엄청 어려웠는데 제가 이번엔 좀 엄청 쉽다 해가지고 한번 가져왔어요. 엄, 얼마나 쉬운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왜 이러니? 제작자의 말, 뭐? 안녕하... 아이 몰라, 그냥 버튼 찾으래요. 규칙 설정하면 되겠지. 오케이, 됐어. 뭐야, 땅이 끼었어. 레벨 일. 오, 올라가는 부분. 점프맵인가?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 아, 또 안 떨어질래. 저 구멍이잖아, 그냥. 어, 잘만 하면 저기 버그로 내려갈 수 있겠네. 어, 여기 있다, 버그. 아, 버그래. 돌 버튼. 이. 이거 아니야? 아, 페이크. 뭐야, 여기. 여기 아니네. 물속에는 못 설치하지 않나? 설치할 수 있나? 못 설치하지. 공간? 여기 아닌데? 어, 뭐야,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오! 봤습니까? 제, 뭐, 뭐지, 뭐라 해야 되지? 추리력. 물속에 숨겨놨을 거라는 추리력. 저기 있다. 아, 떨어졌어. 설마, 여기서? 한 번에? 지름길인가? 헛! 응, 아니고.
제가 지금 현재 고매물 모으고 있는 중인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고매물 되기 원한다. 그러면 제 영상 중 고매 모집 영상을 보시고 제가 알려드린 카톡 아이디로 양식 써서 보내주시면 음, 제가 학교에 있지 않는 한 저녁 일곱 시가 넘지 않는 한은 바로 받습니다. 근데 내일은 토요일이니까 바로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오, 여기 삘이다. 아니야. 아. 어, 뭐야 이거. 용암? 여기네. 바다다. 오, 수중호흡 좋고요. 어머니. 어, 응? 잘못 봤나? 안녕 오징어들아. 오징어 하니까 도티님 생각난다. 안녕. 오, 버튼. 되게 쉽네요. 저번 게 어려웠던 건가? 아니면 이게 엄청 쉬운 건가? 제가 실력이 늘은 건가 아니면 이게 엄청 어려, 아니 엄청 쉬운 건가요? 핫, 오케이. 아! 조명 블럭. 막혀있네? 뭐야, 뭐야. 아, 이 블럭 위로 올라가라고? 헛! 극한! 가라! 하! 오케이. 성공. 여기는 버튼. 페이크. 페이크. 똑같은 거구나. 화살표 여기 있네. 설마 이거 누르라고? 여기, 아, 여기 있네. 오케이, 다음 단계. 팔 단계 맞나요? 봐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맞네. 건물 속으로 들어가 보죠. 어, 여기 있네, 바로. 아우, 좋아. 응? 그건 천도번개 코너링인가? 아니네. 어, 여기 있네. 어, 뭐야, 이거. 아, 어, 안녕? 야, 그래, 나와라.
여기 있다. 오케이. 십일 단계 레벨 십일. 십일 맞나? 어우, 어우, 끈적. 오케이. 응? 여기 없나? 건너주시죠? 핫. 있는데? 도망? 아, 여기. 예. 아우. 거기 기동대. 여기. 아, 제가 이런 거 많이 해봤는데, 이 버튼 중 돌 버튼이 딱 한 개 있고 다른 건 다 페이크란데, 한번 제가 다 우선 찾아볼게요. 여기는 바로. 아, 좋고요. 예. 버튼. 어, 뭐야, 다음 단계야? 뭐야, 여기. 왜 버튼? 다음 단계야? 아니네. 아, 이게 그 문이구나, 순간이동. 어, 뭐야, 여기. 오, 대박. 이런 데 생겨놨네. 레벨 십오. 아우. 네, 주변 아무것도 없고요. 집 뒤로 가볼까? 거기도 아무것도 없네. 뭐 여기네. 오케이. 쉬워, 쉬워. 뭐 여기네, 바로. 이거 잘하는 거 아닙니까, 저? 십칠. 버튼, 버튼. 이거 버튼이 아니야? 여기 상자 아래 보이네. 오케이, 됐어. 아우, 점프맨. 자, 깨보겠습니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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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오케이. 아우. 제 점프맨 실력 봤습니까? 여기 있다. 화장? 어, 저거 버튼 맞네. 활 어디서 가? 여기.
설마 저 네 개 중에서 한 개를 골라 맞춰야 하는 뭐 여기네. 아니, 오늘 저거 먼저. 아, 다시 안 써줘. 넘어갈래. 야, 가라, 점프. 아, 음, 어, 뭐야, 여기네? 어, 대박. 이십 레벨. 위로 올라가. 버튼을 찾. 어, 점프 부스트. 점프! 오호! 아. 다시. 가라. 점프! 오케이. 오, 여기, 여기. 맨 위에. 위에는 저 없죠. 이게 맨 위에고요. 헛. 오케이. 뭐니? 아! 뭔 공간이 있었어. 헛. 헛. 여기서 헛! 안 되네. 헛! 오케이. 이렇게 떨어져야 돼. 오케이, 물로 떨어졌다. 어? 안녕? 안녕, 뭐니? 넌 누구니? 어, 버튼. 아, 스폰 포인트. 마지막 스테이지. 보이는 버튼. 마지막 점프맵이겠지. 한 방에 클리어. 어? 설정이. 네, 그럼 클로징 하겠습니다. 딱 여기 뒤돌기. 네, 잘 보셨나요? 오늘 마이크 상태가 다 안 좋았는데, 네, 그럼 이 영상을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좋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 다음 컨텐츠에서 보도록 하죠.